막 면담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 크게 하고 화장실에서 똥 덜 덜 닦고 덜 닦고 나온 느낌? 그 느낌 나갖고.
더러워.
자, 어, 역화 농상 역화 시- 녹화를 시작했기 때문에 폰님 가서 서세요. 예, 녹화 시작, 아, 지금 라이브 생방되고 있고요. 여러분 이상한 발언은 웬만하면 삼가주세요. 예, 유튜브에 바로 올라갑니다. 지금 생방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죠? 발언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마미님 강철!
듣고 있습니다.
예, 자, 마리님, 자, 분대장 로이 분대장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필승.
예, 분대원들에게 한마디 됩니다. 예, 저는 다 돼요. 아, 하랑님 서세요.
뭐 분대장 따라주는 사람들한테 늘 다 고맙고 저도 분대장님한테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상.
아, 박수. 좋아요. 박수 아무도 자, 뉴, 우리, 우리 말년병장 뉴폴트님.
벨라가 누른 상태로 박수를 못 칩니다.
강철! 아, 좋아요.
충성!
아유, 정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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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말씀하세요, 이제. 분대원이라, 예.
어, 그 만년병장 컨셉이라서 죄송하고요. 일단은 어, 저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렇게 또 좋으신 분들 만나가지고 되게 즐겁게 게임하고 어, 되게 퇴근하고 좀 행복합니다. 요즘 그래가지고 아무쪼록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어, 그렇군요.
내일이 출근을 위해서.
아, 조용해요. 조용, 조용, <laughs> 조용. 어, 여, 어, 님은 꺼내면 안 될 말을 꺼냈어, 방금. 어? 어, 다른, 저 모르시는 분들 영상 못 찍습니다. 저 모르시는 분들 영상 못 찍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자, 정치, 아, 가비, 아, 가비님, 미안해요. 가, 가비님. 자, 자, 가비님. 자, 자, 가비님. 자.
어, 요새 로이드님을 만나서 아주 어, 즐겁게 게임하고 있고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퇴근 후에 아주 즐거운 취미생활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좋은 인연 됐으면 하겠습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알제이님은 내가 모르지만 그래도 일로 오세요. 어, 알제이님은 제가 오늘 처음 보지만 일단 일로 오세요. 어. 알제이님 마이크 되시나요? 아, 안 돼요? 그럼 일로 옵니다.
아.
아, 일로 오세요. 일단 오세요. 자, 일로 와서, 어, 혹시 채팅으로, 어, 채팅 칠 수, 있, 채팅은 칠 수 있어요. 어, 음, 채팅 한번 쳐봐요. I love you 됩니다. I love you 되고, I love you so much 이런 거 됩니다. 어이, 말년병장. 이, 이, 얘, 얘 왜 이러나?
아, 온청이요?
아니, 포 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안 되겠다.
아, 진짜.
너희들 군기 좀 받을까?
죄송합니다.
아, 장난이고요. 자,
마치고 탕비실로 따라와.
아, 아, 아닙니다.
How to chat. 어, 예, 그렇게 치면 됩니다. 어, 그렇게 영어로 아는 단어 I love you so much 이런 거 됩니다. 어, 그냥 소울만 느껴지면 돼. 대충만 안 느껴지면 돼. 어, 대충만 안 느껴지면 돼. 어. I love you. Yeah, real man. 오케이. 진짜 남, 진짜 사람이라고? 진짜 남, 진짜 남자라고?
게이바.
아, 오케이, 오케이. 합격입니다. 자, 키스니, 어, 치료부터 하자. 어, 치, 키스니 치료부터 하자.
<laughs>
어.
<laughs>
Real good squad leader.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자리 흐트, 대열 흐트리지 마요. 어, 마지막 컨셉, 마지막, 마지막 있기 때문에.
저희 리스트 안 하나요?
어, 다, 다 찍어갑니다. 다 찍어갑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줘. 다 찍어갔어요. 자, 키스님, 자, 말씀하세요. 자, 말씀하세요.
그냥 시, 아르마 시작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좋은 분대장님 만나가지고 게임 재밌게 하고 하는 거 참 기분 좋고요.
아,
저도 분대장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야, 야, 헬기 한번 태워, 그 헬기 한번 탔다고 지금 뭐 개수작 부리는 거야, 너 지금? 어? 야!
다운.
뭐야? 누가 쐈어? 뭐야?
누구예요?
아, 쏘지 마세요.
달구, 달구랑 김깔깔이랑
아, 그리고 줄 서세요. 줄 서, 아니, 줄 서세요. 줄 서세요. 줄 서야 그거 좀 멋진 데 나와요. 자, 케인이 충성!
어, 차량 소리다. Yes, sir.
아니, 아무도 안 살려줘.
잠깐만, 야, 너 자세가 왜 이래? 너, 너 지금 자세가 왜 있다고요?
달구님하고 김깔깔님하고
아, 살려줘요.
너 자세가 왜 있다고?
에에에.
야, 아, 한마디 합니다.
살려줘요.
한마디 합니다.
아니,
한마디 하세요.
어, 아르마 한지 얼마 안 됐지만 좋은 분대장님 만났고, 이제 나중에도 배워가면서 제이의 로이드님이 되는 게 꿈이고, 이
살려줘요. 안 돼! 살려줘.
음,
고딩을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어, 고딩이들 수고 많구나.
살려줘.
그래. 어, 그 하지 마.
살, 살려줘요.
내가 몇 번 말해. 야, 하지 말라고. 야! 야, 야, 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 말해.
<laughs>
자, 포 일어나.
아, 사람 살려.
야, 포님 일어나세요.
충성.
아, 일어나세요, 빨리.
달구 기무치.
일어나요. 쏴분다. 일어나요. 자, 자, 분대장 오늘, 어, 포님도 오늘 처음 봤지만, 자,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네. 어, 일단 들어왔으니까 찍어야 돼.
어, 분대장님 섹시해요.
내가 이상한 말 한마디 하지 말라 했지. 아, 근데 봐줄게. 봐줄게. 어, 그럼 봐줄게요. 왜냐, 그럼, 어, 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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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 들었어. <laughs> <laughs> 내가 잘못 들었어.
누가 좀 치료 좀 해줘요.
자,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치료를 안 해줘.
자, 달구, 달구, 달구. 자, 빨리 한마디 해, 우리 유튜브에다가. 빨리, 빨리. 어, 달구 일어나서. <laughs> 달구 일어나서. 아, 빨리. 어, 내가 봐줄게, 복장. 봐, 봐줄, 복장 봐줄 테니까. 응. 일어나서. 아, 옆으로 가세요.
Thirteen.
옆으로 가세요. 아, 옆으로 가세요.
Regroup.
어, 옆으로 가세요. 어.
마치고 따라와라.
자, 자, 빨리. 빨리. 아니, 왜 말을 안 해? 달구야? 달구야?
어, 예, 예,
어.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예.
야, 정신님, 정신님 들어가. 알라 박, 알라 박.
좋구요. 알라 알라.
알라, 알라, 알라. 아, 유 알라. 자, 영상, 아, 여러분, 여러분.
Yes, 알라 알라.
자, 여러분, 어, 지금 빠르게 분대장 쪽으로 쫙 서봐요, 지금. 어, 이제 restart 진행해야 되나, 빨리. 아, 정치님 인터뷰 못했는데. 자, 지금 이 열로, 이 횡으로 서봐요, 이 횡으로. 어, 이 횡으로 딱 서봐요, 이 횡으로. 어, 이 횡으로. 어, 두 줄, 두 줄, 두 줄. 횡입니다, 횡. 횡이에요, 횡.
기준! 기준!
앞줄 안고, 앞줄 안고. 가비님, 가비님 중심으로 앞줄 안고. 그렇지. 아, 제발 좀 따라주세요. 잠깐만, 데스, 데스나이트님. 데스나이트님, 디스나이트님.
Thirteen. Return to formation.
어, 지금 좀 따라주세요. 안 그러면 강퇴하겠습니다.
님, 분대장님.
아, 화랑님 인터뷰 안 했네? 화랑, 어, 잠시만 대기. 어, 화랑님.
예.
자, 오늘 처음 봤지만, 네, 해주세요. 어, 아무 말이나. 오케이, 끝.
끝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서봐. 빨리 서봐. 서봐. 아, 왜 이래. 영상 좀 찍자, 이 사람들아.
아, 수류탄 까고 싶다.
아, 영상 좀 찍자, 이 사람들아.
수류탄 까고 싶다.
자, 앞줄, 아, 제발, 제발.
씨오티알이에스에이알티 맞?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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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저는 왜 이게 안 되죠?
예, 샵 누르고 bot restart 쳐주시면 됩니다.
깔깔, 깔깔이, 깔깔이 앞으로 오세요, 빨리. 어, 깔깔이 앞으로 와서
네,
채팅에서 샵
앉아요.
샵 눌렀는데
bot restart.
앉아요. 앉아요. 자, 영광의,
눌렀는데 안 되네요.
예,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돼야 됩니다.
영광의 부대를 찍겠습니다.
서버 인원 예, 열 명에서 이 점 오 명 이상, 즉 세 명 이상 restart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저는 가만히 있어요. 자, 잠깐만, 저는 가만히 있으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어, 움직이지 마세요. 제가 몇 번 말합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아, 띄어쓰기까지 썼어야 됐구나.
아, 정신이 인터뷰 안 했는데.
안 돼.
정신님 인터뷰 안 했는데. 정치님.
아우, 튕기셨네. 튕겼네요, 배트라이.
어, 정치님은 바로 들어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그 유튜브가 아까 잘렸, 그 잘렸을 겁니다 아마. 네, 앞에 거 뒤에 거가 좀 날아갔고, 예, 그 점은 제가 어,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어, 그거는 예, 제가 아닌데, 제 잘못은 아닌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제 잘못. 아, 근데 영상이 그 잘렸으니, 그 잘렸어도 이제 그 뭐지? 그냥 저랑 같이 게임하시면 그 앞에 걸 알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자, 정치님, 아, 어디 있어?
이제도 안 돼.
잠깐만, 어디 있지? 그 아코도리님? 아, 캐스님.
아, 다들 계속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
자, 잠깐만, 정치님.
아, 예, 말씀하시죠.
우리 로이 분대와 그 분대를 위해서 한마디 해주셔야죠. 빠르게 합니다.
부소님!
어, 너무 갑작스럽네요. <laughs>
아, 빨리 빨리 다 했어. 다 찍었어. 다 찍었어요. 다 찍었어요. 진짜 거짓말하고 다 찍혔어.
드,
잠깐만, 김깔깔님 인터뷰 안 했잖아. 오, 김깔깔 감히 날 피해?
드.
오, 이 자식 봐라. 어, 김깔깔이 너무한다. 감히 영상이 찍히고 있네요. 오케이. 아, 고전님 다시 만들게요. 자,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어요.
Two, regroup.
자, 정신님 지금 베이, 아, 전 부대원 전원 베이스 키메라로 제투.
Three, return to formation. Six, fall back.
어, 키- 베이스 키메라로 오세요. 베이스 키메라. 어. 그리고 정치님, 아, 김깔깔 깔깔씨, 어, 인터뷰해야 되기 때문에 각자 다 찍어 올려 올리기 거기 때문에.
Seven, regroup.
아, 생각해보니까 그 찰리에 놔둔 그 허미가 그거 내리는 거 깜빡했네. 아무박스 내리는 거 깜빡했네.
자, 깔깔님 말, 말씀하세요. 어, 깔깔님 빨리.
아, 예, 예,
그럼 안 되지.
어, 말, 이상한 말 하면 안 돼요.
예, 예, 예.
네, 생방이에요.
아, 주의 대상입니까?
아, 예, 예, 예. 생방, 근데, 보나요, 생방을?
어, 생방인데?
생방, 누가 보나요?
Eight, return to formation.
어? 내 구독자 열다섯 명이 보고 있다.
생방 보는 사람 없, 구독자 열다섯 명, 시청자 없잖아.
어, 야, 너 일로 와.
<laughs>
유튜브에 올릴 거라고 했지, 내가. 어? 내가 유튜브에 영원히 올라간다 했지, 내가. 너, 너 내 말 안 들었지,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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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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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누가 살려?
누가 살려?
살려!
자, 정치님 일로 오세요. 자, 정치님 일로 오세요. 네, 정치님 와주세요. 자, 아, 정치님 일로 와주세요. 자, 정치님, 우리 분대원과 분대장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Nine. Rally up. Seven.
우리
Form on me.
생방인데
Ten.
일단은
시청자 없지요?
Form on me.
야, 내, 나, 나 강티 좀 시킬게.
아, 저희
나중에 들어와.
Eleven. Return to formation.
자, 이제 말씀하세요.
제가 보병 맨날 잡았을 때 제 미숙한 실력 때문에 많이 죽게 돼가지고 정말 죄송하고, 저희 분대장님 네, 이래봬도 경계심이 엄청 많은 사람인데 먼저 다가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어, 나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됩니까?
Eight. Regroup.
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아, 정말 엄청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는 거죠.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멋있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좋아. 어, 깔깔, 아, 깔깔이 불러야겠다. 어, 깔깔찡. 자, 전인원 일단은 어, 오케이, 오케이.
분대장님!
자, 어, 전인원 일단은 찰리 베이스로 갑니다. 찰리 베이스.
좋구요.
아, 알라님.
오지구요. 지디구요.
찰리 베이스, 찰리 베이스.
아, 보고 싶었어요.
아, 알라우방님은 인터뷰 해야 되나?
Four.
아, 알라,
Return to
아, 알라님
알라신,
하셔야죠.
formation.
해야죠.
Three.
알라신이요.
알라님.
Fall back.
알라신, 지금 빨리 옵니다.
Five. Form on me.
저는, 저는 연휴 쳤을 때만 이벤트 합니다.
어, 분대장 명령에 토를 달지 않습니다. 분대장 명령에 토를 달지 않습니다. 예.
Six.
빨리 옵니다.
Form on me. Eleven.
와서 분대장의 사랑을 받아가세요.
Rally up.
아, 다 나와요, 다 나와요. 탄약박스 건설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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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라우방 얘기 좀.
지금 차에 있던 거 날아갔어요.
알라우방님, 자, 빨리, 빨리. 우리 분대와 분대장을 위해, 아, 예, 어디 가십니까? 아, 화랑님이구나.
분대장님 위치가 어떻게 되세요?
아, 여기 계시네요. 알라우방님 빨리 말씀하세요.
분대 위치 어떻게 되십니까? 어디 계세요?
어, 베이스 찰리라고 알고
Ten.
치킨 먹고 싶다.
Fall back.
치킨.
아,
어, 치킨 끝. 오케이, 오케이.
누구야, 내 드론 망가뜨린 사람.
치킨 끝. 오케이, 치킨 끝. 자, 일단, 뭐, 케인이 가신다고요?
아니요, 누가 제 드론 망가뜨렸어요.
Six. Fall back.
아, 전인원, 전 인원 지금 베이스 찰리로, 베이스 찰리로 전 인원 빠르게 오세요.
어디 계세요? 로이님 어디 계세요?
어, 영상, 영상 끝내게 빨리 오세요.
김깔깔님 어디 도망가요?
빨리 오세요. 지금 빨리 와야 돼요.
어, 저, 저, 저 아니에요.
Four. Regroup.
재투입,
Five.
저 아니에요.
Return to formation.
재투입해서 지금 빨리 베이스 찰리로, 베이스 찰리로.
이거 보면 알아요.
베이스 찰리, 베이스 찰리, 베이스 찰리.
아, 진짜 아니에요, 저.
아, 잠깐만. 달구하고, 달구했고, 아코도리님
에프오비 찰리로 오시면 됩니다.
Eleven.
인터뷰를 못했네.
Form on me.
어, 전인원 빠르, 빠르게 베이스 찰리로. 전인원 빠르게 베이스 찰리로. 자, 오셨으면 유행으로, 예, 예.
제 죄송한데, 저 여기 접속하고 나서 제 사십 분째 게임을 못하고 있거든요?
예? 누구, 김깔깔?
아저씨, 아저씨, 예.
김깔깔? 아, 깔깔아.
지금 사십 분째 지금, 저,
너 지금, 너 지금, 너 지금 분대장한테 지금, 분대장, 분대장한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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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라고.
아, 이거 분위기, 분위기 왜 이래, 이거.
어? 야, 분대장이 자꾸,
분대장님.
아저씨, 아저씨 있잖아요, 아저씨.
아이씨? 어, 왜, 말씀, 한
분대장님, 분대장님.
어떻게 된 거예요?
명만 말해, 한 명만, 한 명만.
분대장님, 안 되겠습니다. 분간 한번 뽑읍시다.
뭔가? 푸른 소나무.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어, 어, 존나 싫어. 어.
야, 저런 사격,
나나.
아, 진짜 뽑네, 이거를.
저런 사격, 저런 사격.
아이, 그만둬, 그만둬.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야, 뭐 하는 거야? 야, 내가 군대에 있는 이야기, 군대 얘기는 좋아하지만 군대에 있던 군관은
아니,
Eleven.
너 진짜 구불냐?
신성한 사회에서 누가 군가 노립니까?
미친. 에이피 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건 쏘면 안 돼요. 어, 추방되고 싶어요? 어, 조용한 거 말아봐. <laughs> 이거, 이것이 바로 갑질.
무슨 소리예요? 아, 군악대예요, 군악대.
예. 아, 아, 조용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희는 지금 베이스 찰리 왔어요, 지금? 없는 사람 있는데? 없는 사람 있는데, 지금? 지금 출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없는 사람이 있어서 지금 출발을 못하고 있는데? 몇 명이야, 지금? 우리 분대 열한 명이죠?
추방시킵시다.
열한 명, 열한 명 줄 서봐요.
지금 공해?
아니, 분대장 앞으로 일 열. 분대장 앞으로 일 열. 열한 명 많죠. 열한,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영상 꺼야 되기 때문에. 아, 잠깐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인원 절 보면서 충성 한 번만 알려줘요.
Five. Fall back.
어. 충성 한 번만 해줘요. 어, 영상 그걸로 끝내게. 빨리, 빨리. 전 인원 분대장 보면서 빨리 충성. 그 뒤에 알라우발 님 빨리 충성. 빨리 충성, 충성.
우리 분대장님은 권력에 찌들었어요.
어, 조용해, 조용해.
이게 바로 갑질의 횡포인가?
그렇지, 갑질이지. 자, 그렇지, 아주 좋아요.
이게 갑질이지.
좋구요.